자, 우리 돈이 되는 코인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 대장입니다. 자, 어떻게 오늘 하루는 다들 잘 마무리 하셨나요? 자, 지금 제가 현재 영상 촬영하고 있는 시간은 9월 25일 5시 17분을 막 지나가고 있는 이러한 시점입니다. 자, 최근에 제가 요 돈이 되는 코인에서 여러분들께 뭐 평일이고 주말이고 계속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해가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어요. 자, 저는 우선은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절대 하락론자가 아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 그러냐면 최근에 제가 좀 촬영을 했던 영상들을 보면은 이제 비트코인이 좀 하락을 할 수 있을 만한, 자, 이런 이슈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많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좀 많은 분들께서 오해를 하실까봐 이렇게 먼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자, 우리 진짜 그냥 의리로 한번 눌러준다. 야, 너 맨날 영상 찍어서 고생 많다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되니까요. 자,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리려는 내용을 제가 좀 정리를 해왔는데, 자, 오늘도 뭐 여러분에게 뭐 좋은 내용을 당연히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자, 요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제가 아직까지도 비트코인이 하락을 한다라고 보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해왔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같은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되나, 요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선은 이제 비트코인이 하락한다고 보는 이유 중에 첫 번째는요. 자, 미국의 장단기 금리가 역전이 됐다라는 이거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예요. 우선은 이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는요, 지금 나와주는 이슈인 요거를 먼저 해석을 해볼 필요가 있거든요. 자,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건 9월 24일 어제 나왔던 이슈이긴 한데, 자, 중국이 이제 여러분들 경기 부양을 하기 위해서요, 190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을 풀고요. 그리고 이제 지급준비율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 중국은 이제 돈을 은행에서 당연히 관리하게 하지만 그 은행의 여러분들 주인은 국가입니다. 그러니까 국가에서 돈을 관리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국가에서 갖고 있는 이 돈 지급을 할 수 있을 만한 그 지급준비율을 0.5% 인하를 시킨다라는 거는 말 그대로 그냥 국가에서 가지고 있는 돈을 시장에 좀 더 풀어주겠다라는 얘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중국의 돈이 시장에 굉장히 많이 풀리게 되니까 이제 경기가 좋아지겠구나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겠죠. 근데요, 이거는 여러분들 어쩌다 한번 나오는 이런 이슈가 아니고 중국은 지금 작년부터 여러분들 1년 내내 돈을 풀고 있는 나라다라는 걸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자, 지금 뭐 다른 유튜버들 보면은 뭐 중국이 뭐 돈 풀었으니까 난리 났다, 뭐 여기에서 엄청나게 많이 뭐 이제 매수가 들어와서 비트코인 폭등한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솔직히 다 쓰잘데기 없는 얘기들이고요. 지금 중국은 여러분들 1년 내내 자국에서, 그러니까 자기네 나라에서 돈을 계속해서 풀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가 돌아서지 않다 보니까 아직도 푸는 나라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중국에서 여러분들 돈을 계속 푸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렇게 돈을 풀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경기가 살아나지 않는데, 지금 문제는 여기 이 중국 내에 경기가 살아나지 않는다라는 거는, 자, 이 중국이라는 나라가 이제 생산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어려워지는 거예요. 근데 중국이라는 나라는 여러분들 뭐 하는 나라예요? 전 세계적인 여러분들 공장의 역할을 하는 나라가 바로 이 중국이기 때문에 지금 생산량이 줄어든다라는 건 당연히 이 나라의 GDP나 성장률 자체가 엄청나게 많이 깎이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어쩔 수 없이 지금 중국에서 계속 돈을 푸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자, 중국 내에서의 여러분들 이제 생산량이 줄어든다라는 거는 중국이라는 나라는 전 세계의 공장의 역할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중국에서 생산량이 줄어들면 다른 나라로 수출이 되는 물량 자체가 줄어들다 보니까 이제 수입을 하는 다른 나라들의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 이거죠. 뭐 내가 핸드폰을 100개를 사야 되는데 갑자기 핸드폰이 90개밖에 수입이 안 되네. 왜? 중국에서 생산이 안 되니까. 자, 그러면은 이거는 90개밖에 안 들어오게 됐을 때 당연히 여러분들 10개가 적으니까, 근데 수요는 100개가 들어오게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연스럽게 물건의 가격이 올라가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 거다? 그 나라 내의 물가 자체가 비싸지게 되는 거다. 그러면 중국산을 많이 사용을 하는 나라들이 뭐 아직까지 여러분들 미국이 뭐 중국을 규제한다 뭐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이제 Made in China 공산품은 많이 사용을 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중국의 이런 제품들을 사용하는 나라들은요, 점점점 당연히 그 나라에 있는 물가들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현상이 발생을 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문제가 뭐냐? 이게 부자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우리 같은 서민들은요, 내가 사용하던 이런 물품들, 예를 들어서 내가 뭐 호미를 샀어요. 호미가 어제만 해도 100원이었는데 오늘 갔더니 110원이야. 그러면은 아씨 왜 비싸졌어 이러면서 그냥 어쩔 수 없이 쓰는 거거든요. 내가 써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서민들은 이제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게 되는 거고, 거기에서 이제 조금 조금씩 여러분들 경기 침체가 오기 시작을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얼마 전에 미국의 장단기 금리 역전이 발생을 한 건데, 이게 뭐다 여러분들? 단기 금리가 내려오게 되면 당연히 달러 가격도 하락을 하게 되는데, 미국이란 나라는 당연히 달러의 지위를 지키기 위해서 달러의 가격 하락을 별로 안 좋아하는 나라예요. 근데 지금 미국이 달러의 가격 하락까지도 이제 감안을 하면서까지 금리를 내린다라는 건 여러분들 뭐다? 지금 미국 내 경기가 좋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힌트를 얻고, 아 진짜 잘하면 미국이 경기 침체가 오는 거구나 라고 이제 사람들이 생각을 해볼 줄 알아야 되는데, 그저 그냥 0.5% 금리 인하됐다고 좋아만 하고 막 하하호호 떠들고 막 환호성을 지르고 이런 시장은요 여러분들 비정상적으로 움직이는 시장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지금 당연히 비트코인의 이런 비정상적인 흐름이 생겨나기 시작을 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비트코인도 여러분들 비정상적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겠죠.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차트를 보여드릴 수 있는 게, 자, 이제 지금 비트코인의 4시간 봉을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려보자면, 원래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여기에서 내려오는 우하향 추세 그리고 올라가는 우상향 추세에서 삼각수렴 형태로 만들어지면서 여기서도 하락이 나왔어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사실 여기에서 상승이 나왔었어야 됐어요.
근데 여기에서 상승이 안 나오고 여러분들 여기에서 바로 뚫어 올리는 이런 모습이 나오는 것 자체가 비정상이잖아요. 그럼 왜 비정상적인 흐름이 나왔느냐? 지금 시장이 비정상적으로 흘러가고 있으니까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지금 비트코인이 여기서 비정상적으로 흘러가는 데에는 그런 무슨 이유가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고, 거기에서 제가 이제 도달한 결론이 여러분들 뭐다? 아, 그냥 단기간에 유동성이 많이 지금 증가를 했기 때문에 그렇구나. 왜? 지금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금리가 이제 인하가 됐고, 그러면서 이제 미국의 그 대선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유동성들이 시장에 지금 많이 풀리고 있고, 그러면 이제 유동성이 만들어낸 비정상적인 이런 흐름을 만약에 유동성이 끊기게 되면, 대선 끝나면 유동성 끊길 건데, 그러면 당연히 하방을 지지할 수 있을 만한 지지라인이 없기 때문에 코인의 가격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더 많이 빠질 수 있는 가능성도 우리가 절대 배제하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시장에서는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아, 그러면 지금 당장에는 약간 좀 alt의 순환매가 시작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런 시장에 그럼 alt 순환매가 올라오고 있을 때 비트코인은 계속 좀 하락에 대한 이런 이슈가 남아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관망을 하시고, 당연히 우리가 이제 조그만한 돈 10만원, 20만원, 30만원 가지고 이제 조금 조금씩 alt 순환매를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늘려나가는 매매를 지금은 진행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제가 요 세 번째 이유인 부채 한도와 재정 한도 협상에 대해서도 이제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당연히 그 전에 여러분들 맨날 그냥 관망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어떤 종목을 좀 매수를 하시면 되는지 요거 하나만 말씀을 드리고, 자, 요거 이어가도록 할 겁니다. 정말 중요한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시장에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변동성이 점점 커져가고 있는 데에는요, 아시다시피 지금 이렇게 시장 자체가 확실하게 뭐 이렇게 방향성을 결정을 하지 못하다 보니, 자, 단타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 이런 수급들이 확실하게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러면 우리도 이런 단타 수급을 제대로 따라다니면서 매매를 할 줄 알아야 지금 같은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려면 우리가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고 매매를 해야 되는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 이게 쉽지만은 않아요. 그런데 저는 이렇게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시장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요, 조금이나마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도움을 드리기 위해 텔레그램방 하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오늘 날짜, 자, 9월 25일 확실하게 보이실 건데, 자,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에 좋은 이슈들, 그리고 중간중간에 여러분에게 종목들도 다 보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자, 보시면은 제가 8시 30분에 여러분에게 스페이스 아이디 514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해라 라고 이렇게 다 메시지를 보내드렸죠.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움직이는 걸 봤을 때 여러분들 절대 합성되는 이미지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스페이스 아이디가 8시 30분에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살펴보시면 되겠죠. 자, 보시다시피 8시 30분 요때 라인인 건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때 스페이스 아이디 뭐라고 했다? 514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 다음에 제 메시지 보고 매수하신 분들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 590원을 오후 1시에 도달하면서 거의 15%가량의 이런 수익으로 이끌어 갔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세력들의 수급만 여러분들이 제대로만 파악을 하셔도 정말 단기간에 이렇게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진행을 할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아니 어차피 코인 투자하시는 거 다들 수익 내려고 지금 투자를 하고 계시는 건데, 자, 그럴 거면 이 지금 텔레그램에 들어와서 이렇게 단타 코인을 잘 받아가고 정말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나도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요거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코인, 자, 코인이라고 딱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 링크 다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많이들 들어오셔서요. 자, 이렇게 단타 코인들 좀 잘 받아가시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수익을 꾸준하게 이렇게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어차피 요거 여러분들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셨다가 마음에 안 들면 나가셔도 돼요. 자, 그러니까 요번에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수익 꼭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에 대해서는 요 정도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그럼 아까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요 부채한도와 재정한도 협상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두 번째 이슈가 유동성이 끊기게 되는 거는요, 미국의 11월에 대선이 끝나게 되면 유동성이 끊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유동성이 끊기게 됐을 때 하방 지지가 없으니까 비트코인이 쭉 하락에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비트코인의 하락에 더 불을 붙일 수 있는 게 바로 요 주제인 겁니다. 자, 미국이란 나라는 매년 여러분들 1월에 뭘 하냐면은 그 나라의 이제 재정 건전성이나 이런 것들 따져보면서 만약에 부채 한도가 너무 꽉 찼다라고 한다면 부채 한도를 뭐 늘린다든지 이런 것들을 하는 나라가 바로 미국이란 나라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미국의 부채가요, 대략적으로 35조 달러까지 늘어나 있는 상황, 즉 우리나라 돈으로 지금 거의 5경까지 늘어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지금 미국이란 나라도 여기서 부채 한도 협상 못하고 부채 못 늘리면은 막말로 미국이 그냥 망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그러면 그냥 미국이 망해버리면 차라리 달러라는 게 이제 기축통화로서의 이런 뭐 힘을 잃어버리니까 당연히 이제 이런 수급들이 비트코인으로 갈 수는 있겠다라고 생각은 할 수는 있어도, 아니 미국이 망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안 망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미국은 당연히 요 부채 한도를 늘릴 거고요. 그리고 재정 한도를 더 늘려가면서 어떻게 해서든 살림살이를 하려고 하겠죠. 다만 신용등급은 조금 떨어질 수 있긴 해도. 자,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게 11월에 대선 끝나고 유동성이 줄어서 이제 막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갑자기 야 1월에 이거 부채 한도 협상 못하면 큰일 난다 이러면서 이제 슬슬 12월부터 뉴스 나오기 시작할 거거든요. 이거 작년에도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 미국이란 나라에서 이거 계속 뭐 부채 한도 협상 못할 것 같다는 이제 계속 간 보면서 뭐 하원에서 반대하네 상원에서 반대하네 이런 얘기 나오다가 결과적으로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미국 망하면은 하원의원 상원의원이 뭐가 의미가 있습니까? 얘네들 다 결국엔 동의하잖아요.
그럼 이제 부채 한도 협상 잘 됐고 재정 한도 협상 잘 됐고 이런 얘기들 나오면 그때 이제 2월쯤이 될 거고, 그때가 여러분들 뭐가 된다? 진짜 비트코인의 찐바닥이 되는 거다. 그러면 여러분들께 아까 말씀을 드렸던 게 지금 단기간에는 비트코인이 하락을 할 수가 있는데 그 단기가 좀 길잖아요. 지금은 9월이고 여러분들 내년 2월이면은 10, 11, 12, 1, 2, 5개월이 남은 거예요. 그럼 앞으로 5개월 동안 비트코인은 사실 좀 큰 흐름으로 봤을 때는 하락인 거고 알트 순환매들만 이렇게 막 일어나고 있을 건데 여러분들 비트코인에 투자를 해야 돼? 아니죠. 지금은 알트 순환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을 잡아가실 수도 있는 거고, 이런 시장에서는요, 그럼 차라리 내가 5개월 안에 정말 크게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알트코인을 하나 좀 제대로 비중 실어서 여기에서 크게 수익을 보고 나중에 그럼 2월 됐을 때 비트코인을 확실하게 더 매수할 수 있는 이런 매매를 진행을 해야 되겠구나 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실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그렇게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만한 알트코인은 좀 어떤 식으로 찾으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실하게 늘려놔야 되는 건지 제가 요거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 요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자, 여러분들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무슨 때가 왔냐? 2024년 대미를 장식할 AI 인공지능 핵심 코인을 잡을 때가 왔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얼마 전에 미국 연준에서 0.5%의 금리 인하를 진행을 하면서 자, 최근에 굉장히 많은 코인들이 이제 상승 랠리를 달려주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 와중에 지금 굉장히 큰 이슈가 하나 얼마 전에 나왔었는데 이 이슈와 엮이면서 최소 저는 5배 이상도 상승이 나올 수 있을 만한 코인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히든 코인을 잡을 때가 왔다는 거예요. 어차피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인 계속 하락해서 계좌 다 깎아먹고 있어도 이 종목 하나면 여러분들의 이 하락 모두 다 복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늘 히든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지금 이 코인이 무슨 코인이냐? 보시다시피 블랙록과 마이크로소프트가 무려 40조 원 규모의 AI 펀드를 조성을 한다라는 이슈가 2024년 9월 18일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AI와 관련되어 있는 굉장히 큰 이슈를 가지고 있는 이런 코인으로서 순간적으로 기관들의 자금이냐 이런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유동성들이 코인 시장으로 많이 들어왔을 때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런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 코인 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저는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는 코인이 바로 요거다. 보시면 실제로 빗썸에 지금 상장이 되어 있는 코인이고요. 보시다시피 2023년도에 바닥권에서 어마어마하게 큰 이런 거래량이 튀어 올라오면서 매집이 진행이 됐습니다. 근데 보시게 되면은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기에서 아직 고점 구간에서 세력들이 나가는 적이 없는 상태로 다시 원래 이 바닥 구간까지 내려와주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그러면서 고점이 높아지는 이 우상향 추세의 상단 부분이 지금 우리가 이 코인이 올라갈 수 있는 상승의 upside 구간이다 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봤을 때 앞으로 대략 1000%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는, 자, 이런 코인으로 보고 있는데 시가총액이 또 1600억이 넘어요. 족보 없는 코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당연히 지금부터 이렇게 바닥 구간에 있는 이 코인을 슬슬슬 모아가서 정말 큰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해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이 코인을 오늘 꼭 드려보려고 하는 거니까, 아, 나도 이 코인이 정말 무엇인지 너무나도 궁금하고 정말 이 코인 하나 잘 받아가서 내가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그러면서 내 계좌를 확실하게 다 수익으로 되돌릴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이거 제 전화번호입니다. 010-2964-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히든, 자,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종목 다 여러분에게 공유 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요 히든 종목 많이들 좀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요, 꼭 여러분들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2024년 지금까지 여러분들 코인 많이 손실을 보셨다면 이제는 요 종목 하나만 제대로 매매를 하셔서 정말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봤던 모든 손실 메꿔 나갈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꼭 진행을 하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히든 종목에 대해서는 이 정도까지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